여기는 포항 내연산 연산폭포입니다. 연산, 금강, 잠룡, 상생으로 이어지는 폭포 위쪽이고요. 규모가 크고 폭포가 아래에 있어서 수량도 많고 주변 풍경도 너무 멋져요. 멀리 소금 전망대도 보이고요. 그 아래 아주 깊은 협곡에 있는 폭포들인데, 연산폭포 오늘은 수량도 많고 멋진 모습을 보여줍니다. 주변 경관과 어울려가지고 더할 나위 없이 멋지네요. 아래쪽으로 흘러가는 물들은 금강폭포와 잠룡폭포로 바로 이어집니다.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요.